옆에 있는 이쁜 학생이 우리 촬영 전에 갑자기 월칵 하길래 왜 그래요? 저희가 뭐 잘못했나 했더니 너무 감사해서요 하는 친구 본인 소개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흥덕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박서희라고 합니다.
참여한 프로그램 어떤 내용을 배웠을까요?
진로 적성 검사를 통해서 저의, 저에 대한 것을 나타내는 셀프 프로파일링이라는 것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분석을 하고, 어, 예를 들어서 뭔가 적성이라든지 아니면 살짝 나에게 맞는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자, 그 프로그램은 통해서 자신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거 두 개가 있다면 뭘까요?
어, 첫 번째는 그 아까 말했듯이 다양한 그 진단을 통해 검사들을 통해서 나의 몰랐던 적성과 흥미 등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거 결과 나왔을 때 본인의 약점도 좀 나오나요?
어, 네, 나와요.
평소에 알고 있던 약점이 나왔어요?
네, 살짝 섞여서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몰랐던 약점은 뭐였어요?
몰랐던 약점은 거절을 잘 못한다, 솔직하다, 이런 게 나왔어요.
아, 그러면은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 전과 후 가장 달라진 게 있다면 어떤 변화일까요?
네. 아, 저는, 어, 꿈이 있냐고 저에게 물어보면, 어, 저는 자신 있게 그리고 잘, 어, 모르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확신이 없어서 대답을 잘 못했는데 지금은 그런 진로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결정이 되었고 그래서 자신 있게 당당하게 어, 하, 어, 꿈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우리 서희 학생의 꿈은 뭐예요?
저의 꿈은 광고 홍보학과라는 어, 전공을 통해서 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살- 그런 글이나 문구를 통해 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네, 맞아요.
카피라이터라고 하나요? 보면 어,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화이팅! 네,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부모님들도 함께 보시고 계시는데 저처럼 고민하는 그런 친구를 둔 또 부모님들이 계세요.
네, 네, 네.
그 부모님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자녀들을 믿어주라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뭔가 자신이 하고 해, 자, 아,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일을 강요하는 경우도 있는데 강요하지 않고 자녀가 하고 싶은 일을 응원해주면서 그리고 뒷받침해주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하, 어머님들, 아버님들 믿어주세요. 네, 그 믿는 만큼 성장하고 잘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친구들이 있어요. 그 학생들, 막막하고 고민되는 진학, 진로 문제로 고민하는 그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또 한 말씀은?
진로를 고등학교 전에 어느 정도 결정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어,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다양한 경험과 그리고 방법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결정하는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리 인생의 선배, 네, 너무도 귀한 우리 서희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